이제 이천이십오 년 구월 어, 고일 모의고사 이제 시작을 해보자. 이게 이제 이번 그 모의고사가 전반적으로 이제 그 뭐 그렇게 지문 자체가 선지 자체가 그렇게 어렵다까지는 아닌데 지문이 음, 조금 이제 삼월, 유월에 비해서 그지 구월이 갑자기 어려워졌지. 어려워졌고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많은 그 학생들이 시험장에서 약간 이제 다운감을 느낄 수밖에 없는 그런 이제 구조도 지금 많이 나왔어. 그리고 이십 번 문제 같은 경우에도 어, 이게 이제 이십 번이니까 좀 쉬워야 되는데 어, 막상 해보면 그렇게 쉽지는 않았어, 그지? 문장들이 답이 어려운 게 아니라 문장 하나하나가 굉장히 이제 연결이 잘 안 되는 부분들이 좀 많아서 주의해야 될 것도 많고 어, 이게 이제 결국 포인트가 그거야. 음, 이게 모의고사 성적만 놓고 보면 정답을 맞추는 과정은 과정에서 이제 크게 뭐 차이가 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점수들은 뭐 평상시 점수가 나올 수는 있어. 근데 이제 내신 공부용으로 다시 이제 우리가 학습을 하는 과정이니까 그런 경우라면 이제 얘기가 좀 달라지는 거지. 한 문장 한 문장 단어 하나하나에 정확한 그 연결고리라든지 뭐 용례 같은 거를 다 알아야 되는 거니까 그렇게 따지자면 이제 이게 만만치가 않은 거지. 이번 중간고사가 우리가 신경을 많이 써야 될 이유 중에 이제 하나가 되겠지. 자, 우선 시작을 해보자. 음, 다음 글에서 필자가 주장하는 바. 자, 일단 문제는 저자의 주장이야. 필자가 주장하는 거. 자, 첫 번째 문장이 inefficient teachers로 시작해, 그지? 자, 비효율적인 교사야. 그러니까 효율성이 좀 떨어지는 비효율적인 교사는 음, overlook이 이제 이게 동사잖아. 이게 동사고 보통 이제 간과하다. 너무 위에서 이제 아래를 내려다보고 있기 때문에 작은 게 잘 보이지 않지. 그래서 못 보고 지나치다라는 뜻인데 어, 비효율적인 교사들은 간과해. 잠재적인 힘을, 그지? 자, 뭐가 가지는 잠재적인 힘이야? 수업 시작하고 나서 시작했을 때의 그, 그 opening minutes야. 시작하고 나서의 그 몇 분간 그 시간이, 그러니까 수업 시작하는 타이밍이지. 시작할 때의 그 몇 분, 그 몇 분이 가지는 잠재적인 힘이 있는데 그거를 비효율적인 교사들은 보지를 못하더라는 얘기야. 자, 그러면 이제 당연히 이제 우리가 정리해야 될 부분은 요거겠지. 자, 이제 요약을 해보자. 요약을 하면 어, 수업 시작 시작 몇 분간이 몇 분간은 몇 분간 어, 몇 분간이 가지는 잠재적 힘이 있어.
그 잠재적 힘이 힘에 주목해야 돼. 효율적인 교사가 되려면, 그지? 자, 이게 첫 번째 내용이라고 봐야 돼. 근데 종종, 자, 그 다음 문장이 어려워. 잘 봐. 단어는 쉬워. 어, 만약 학생들이 충분히 조용하다면, 그리고 if there are many pressing demands on a teacher's time at that moment. 그 at that moment라는 이 표현은 그거겠지. 그지? 수업 시작하고 나서 몇 분간이겠지? 그 몇 분이라는 그 짧은 시작하는 타이밍에 교사의 시간에 대해서, 교사가 가지고 있는 시간에 대해서 압박하는 요구 조건들이 너무 많아. 자, 여기까지가 이제 포인트란 말이야. 근데 이거를, 어, 그러니까 내용을 이제 따져보자는 거지. 따져, 내용을 따져봤을 때, 만약 학생들이 너무 조용하다면, 충분히 조용하다면, 이거 따로 떼고, 그 다음에 또 교사에게 요구하는 일들이 너무 많다면, 이걸 따로 뗐을 때는 두 개가 연결이 너무 안 돼. 학생들이 조용하다라고 하는 거는 좋은 거란 말이야. 근데 교사에게 할 일이 너무 많이 생기고, 교사에게 요구하는 게 많다는 거는 부정적인가? 근데 그게 and로 연결돼 있으니까 너무 이상한가? 참 이게 어려웠던 부분인데, 그래서 결론이 뭐냐면, 자, 우리는 이제 요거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하나로 묶어버리자. and를 무시를 하고, 그지? 그러니까 and, and라는 단어가 if절 자체를 구분해주는 and가 아니고 연결시켜주는 and로 잡아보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번역이 되냐면, 약간 역접 관계가 있어. 자, 종종 수업 시작할 때야, 수업 시작할 때 학생들은 충분히 조용해. 분명히 긍정적이가 충분히 조용하다고 하는 거는 긍정적인 요소가 있어. 충분히 조용해. 딱 수업 시작할 분위기가 잡혔다는 얘기야. 그런데야, 그런데 충분히 조용한데 교사에게 요구하는 일들이 너무 많다. 교사가 해야 될 일이 너무 많은가? 그 짧은 시간에. 자, 이렇게 되는 경우라면, 그러니까 학생들은 준비가 되어 있어. 준비가 된 거지. 학생들은 수업 시작할 준비가 되어 있어. 근데 선생님은, 교사는 준비가 안 돼 있네. 너무 일일이 많아. 교사는 준비가 준비가 안 돼 있는 상태야. 이걸 같이 같은 상황에도 놓고 보자는 거지. 자, 그런 경우라면 more than ten minutes, 십 분 이상의 시간이, 자, more than이 붙여졌으니까 뭐뭐 이상이지? 십 분 이상의 시간이 사라질 수가 있어. 낭비가 된다는 얘기지. 뭐 하기 전에? 수업이 시작되기 전에. 자, 이런 식의 이제 맥락으로 가져야만이 이 글이 좀 이해가 되는가. 자, 그래서, 음, 오늘 이제 두 번째 문장은, 어, 수업 시작하기, 시작하는 그 타이밍이 효율적으로 사용되지 않는 경우의 수를 들었어. 학생들은 수업 준비가 되어 있는데 교사가 준비가 안 되어 있는 상황. 그러면 십 분 이상의 시간이 그냥 날아가 버린다는 얘기야.
거기다가 It's no wonder that students are late for school. 학생들이 지각을 하는 거, 수업에 지각을 하는 거는 놀랄 일도 아니야. It's no wonder는 이제 뭐뭐는 놀랄 일도 아니지. 너무 당연하다는 얘기겠지? 그리고 학생들 입장에서는 they가 학생들이야. 학생들은 뭐가 없어? Have little reason to be on time. 제 시간에 와야 될 이유가 거의 없어. 우리 문화하고 좀 다르지, 그지? 어, 학생들이 지각하는 건 당연하고 학생들이 일찍 와야 될 이유는 없다. 좀 난감한 상황이네. 그리고 이 문장이 갑자기 툭 뜬금없이 나왔기 때문에 약간은 이제 맥락이 좀 안, 안 잡히긴 해. 어차피 이런 일들이 있다는 얘기야. 그래서 바로 수업을 시작하기는 좀 무리라는 얘기를 하는 거겠지, 그지? 그래서 이제 다음 여기서 이제 우리가 좀 봐야 될 거는 어, 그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서 여러 가지 이유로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 곧장 수업을 시작하기는 무리다. 수업 시작은 힘들다는 거야. 자, 그 상황을 설명하는가? 그럼 뭐 지각이라든지 그 다음에 교사 업무라든지 등등등이 있는가? 자, 이런 일들 때문에 바로 수업을 시작하기는 힘들다는 얘기야. 그래서 you can use the first ten minutes. 자, 상황에 따라서는 거지. 어, 당신이 교사인 당신이 첫 십 분이야. 수업 시작하고 나서 이 첫 십 분을 to get your class off야. get off가 이제 시작시키는 거지. 출발시키는 거란 말이야. 멋진 시작으로 수업을 진행시키기 위해서 첫 십 분을 너는 잘 사용할 수가 있어. 근데 만약에 그렇지 않으면, 이게 그렇지 않으면 가야 된다. 혹은이 아니고, 그렇지 않으면 너는 결국 뭐 하게 된다는 거야? 이 귀중한 십 분이라는 시간을 낭비하겠다라고 선택하는 셈이 되는 거야. 그지? 잘 사용해야 돼. 그래서 이제 여기서 얘기는 첫 십 분을, 첫 십 분을 잘 활용하자. 잘 활용하면 멋진 수업의 시작이 될 수 있어. 멋진 수업의 시작으로 시작이 될 수 있어. 그지? 자, 이게 이제 포인트다. The first minute set the tone for the rest of the class. 그래서 첫 그 몇 분간의 수업이 set the tone이야. 전체적인 나머지지, 나머지, 남은 시간이야. 나머지 그 수업의 전반적인 어떤 분위기, 톤은 이제 분위기라고 하자. 분위기를 결정해줘.
If you are prepared for class. 교사인 당신이 수업에 대한 준비가 제대로 됐어. 그리고 have taught. 시제가 바뀌었다. 잘 봐. 그리고 네가 지금까지 교사인 당신이 학생들한테 잘 가르쳐 놨어. 뭐를? An opening routine. 예? 수업 시작할 때 할 수 있는 일단 정형화된 루틴이야. 몇 가지 일들. 요거를 제대로 가르쳐 놓았다면, 이게 이제 중요한 포인트지. 요거를 제대로 가르쳐 놓았다면, 학생들은, 다시 학생이야. 학생들은 이 짧은 시간을, 십 분이라는 이 짧은 시간이겠지. 사용할 수가 있어. 뭐 하기 위해서? To make mental and emotional transition이야. 정신적으로 transition, 변이지. 변화가 일어나는 거지. 이전 수업이지. 이전 수업이나 이전 과목에서부터 이제 새 과목으로 들어가는 그런 마음의 준비를 할 수 있도록 이 짧은 시간을 이용할 수 있다는 얘기야. 그리고 어, 새로운 내용이야. 이번 시간에 배우게 될 새로운 내용의 내용을 학습하는 거에 집중할 수 있는 준비를 할 수가 있는 거지. 그리고 요약하자면, 자, 이 마지막에 이게 요약하자면이 나왔기 때문에 답은 여기서 다 나온다고 봐야 돼. 요약하자면, you should establish. 자, 당신은 뭐 해야 된다? 만들어야 돼. 뭐를? 오프닝 루틴을 만들어야 돼. 또 반복이 되지. 뭐 하기 위해서? 당신의 수업을 개발하기 위해서. 어떤 수업이야? 효과적인 출발선을 가지고 있는 그런 수업을 만들기 위해서는 시작하는 루틴을 만들어야 돼. 이게 이제 그래 주장이야. 그지? 자, 그래서 결국 이거야. 어, 이게 잘 활용하는 방법이지. 멋진 수업이 될 수 있는데 그 조건이 뭐냐면, 어, 수업 시작 루틴을 만들자는 거야. 그러면, 그러면 효율적 수업이 된다. 효율적 수업이 가능하다. 이게 이 글의 포인트야, 그지? 뭐 글의 포인트는 여기에 다 들어있다고 봐야 돼. 수업 시작 루틴을 만들면 효율적인 수업이 가능하다. 이렇게 이제 정리가 되겠지? 자, 이게 이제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제 세 줄 요약 정도가 될 것이고, 그리고 정답은 당연히 이 번이 되겠지? 시작 루틴. 이거를 이제 영어로 이제 표현해 볼까? 영어로 표현하면 이렇게 되겠지? 음. To, 어, to establish, establish your class. 당신의 수업을 with effective, 효과적인 출발을 가지고 있는, 아니면 멋진 출발을 가지고 있는 그런 수업을 만들기 위해서는 노력해라는 거야. Try to, try to 뭐할까? 음, try to teach.
Try to teach your students. 학생들에게 가르치려고 노력을 해봐. 뭐를? An opening, 수업을 시작하는 루틴을 가르치려고 노력을 해봐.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한번 말을 만들어 볼 수 있겠지, 그지? 그렇게 해서 이십 번 내용은 정리를 해두면 될 것 같아. 그리고 이십일 번까지 가보자. 이십일 번은 어, there will be many who will follow you야. 어, 함축 의미를 지금 묻는 문제인데 많은 사람이 있을 거야. 이거는 이제 많은 사람이겠지, 그지? 뭐하는 많은 사람이 있을 것이야? 당신을 따르는, 당신을 따르는 많은 사람이 있게 될 것이다. 라고 이제 얘기를 하면서 시작을 해. 첫 번째 내용이 뭐냐면, many atoms in your body야. 당신 신체에 있는 많은 원자들이야. 자, 원자들은 거의, 이거는 부사지, 그지? 부사고, 우리말 뜻은 거의 다, 거의 오래됐어. 자, as에서 원급 비교 쓰고 있지. 뭐만큼이나 오래됐어? 우주 그 자체만큼이나 오래됐어. 자, 이 말은 무슨 말이야? 당신 몸속에 있는, 이게 많은 걸 이제 함축을 하고 있어. 이미 이게, 이게 사실 주제문이야. 나중에 읽어보면 다 나와, 그지? 당신 몸속에 있는 이 원자들은 오래된 원자들이야. 얼마만큼이나? 우주가 시작된 그만큼이나 오래된. 그러니까 이게, 글의 포인트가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원자들은 돌고 돈다. 재수, 재활용되고 있다라는 게 포인트였단 말이야. 그런 관점에서 보자면 이 문장이 주제문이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지. 근데 지금은 이제 이해가 아직 안 돼. 완벽하게 이해될 수는 없고. 자, 그러면서 이제 하는 얘기가 뭐냐 하면, 가령 예를 들면, 네가 숨을 쉴 때, 호흡을 할 때, only some of the atoms that you inhale이야. 이건 이제 들이시, 들이쉬는 거지. inhale. 네가 들이쉬는, 당신이 들이쉬는 원자들, 빨아들이는 원자들 중에 일부만이야. 일부만 exhaled, 배출된다는 거야. 언제? 다음번 호흡을 할 때. 그러면 내가 숨을 쉬면서 빨아들였어. 빨아들인 것 중에 일부는 일부만 바깥으로 나오고 나머지는 몸에 쌓인다는 얘기인가? 그래서 이제 얘기가 the remaining atoms야. 남아있는 이제 요거는 이제 피피를 쓰면 안 돼. 자동사야. 이거 안 돼. remaining을 꼭 써야 된다. 이거는 자동사였기 때문에 그래. 남아있는 원자들은 당신 몸으로 취해져. 몸 안으로 들어가지. 들어가서 to become part of you. 당신의 일부가 된다. 그리고 그것들이 나중에야. 나중에 당신 몸을 떠나게 돼. 다양한 수단에 의해서.
자, 이렇게 이제 되는 거란 말이야. 다시 말해서 당신은 그 원자들을 소유하는 것이 아니야. 당신 몸을 구성하고 있는 그 원자들을 네가 소유하는 게 아니라 당신은 오로지 빌려왔을 뿐이다. 이 단어 중요하지? 원자들을 빌려온 거야. 네 게 아니야. 그러면서 하는 말이 우리 모두는 똑같은 어, 원자의 풀에서부터, 집합체겠지? 집합체로부터, 동일한 집합체로부터 이 원자들을 우리가 다 공유를 하고 있는 거야. 내가 소유하고 소유하는 것이 아니라 공유하는 거야. 왜? 원자는 영원히 돌아다니기 때문에. 계속해서 돌고 돌아. 어디를? Around us야. 우리들 주변을. 그리고 within us. 우리 내부에서. 그리고 우리들 사이에서. 계속해서 영원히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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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기 때문에 새로운 원자가 만들어지는 게 아니고 있는 원자들을 계속 우리가 공유하고 또 내뱉고 빨아들이고 이렇게 한다는 얘기야. 그래서 원자라, 원자라고 하는 것은 결국 사이클이야. 제, 어, 순환하지. 자, 어, 요거 표시 잘못했어. 원자는 순환해. 자, 어떻게 순환해? 원자는 순환한다. 사람과 사람 사이를 뭐 할 때? 우리가 호흡을 할 때. 그리고 우리의 땀이 증발하는 거지. 기화되고 증발할 때. 원자는 돌고 돌아. 그리고 우리는 그 원자를, 그 돌고 도는 원자를 recycle, 재활용하겠지, 그지? 거대한 규모로. 자, 이거는 거대한 규모야. 그 다음에 the origin of the lightest. 가장 가벼운 원자의 기원은 go back to지, 그지? 거슬러 올라간다야. 어디 어디로 거슬러 올라간다? 우주의 기원으로까지 거슬러 올라간다. 소위 말해서 이 지구상에 존재하는 가장 가벼운 원자들은 우주가 만들어진 순간부터 존재했다는 얘기야. 그리고 대부분의, 이거 대부분이야. 대부분의 더 무거운 원자들은 나이가 많아. 지구나 태양, 이제 지구나 태양보다 더 오래된 것들인 거야. 팔 번 문장은 이제 그만큼 이 원자라고 하는 거는 죽지 않고 계속해서 돌고 돈다라고 하는 거를 지금 강조해주고 있는 거야. There are atoms in your body. 당신 몸에는 원자들이 있어. 어떤 원자들? That have existed. Have 조심해서 봐야겠지. 어, have, have라는 포인트 잘 봐도, 그래마. has가 아니고 have야.
선행사가 요거기 때문에 atoms이기 때문에, 그지? 어, 시간이라고 하는 것이 처음 존재했던 그 시간, 그 시절 이래로부터 존재했던 그런 원자라고 하는 것이 네 몸에 들어있다는 거야. 뭐 하면서? Recycling throughout the universe. 우주 전체를 통해서 recycling 하면서 재활용되면서, 그지? Limitless forms야. 무한의, 무한의 형태들 사이에서. 근데 그 무한의 형태는 살아있는 것이 또 있고 살아있지 않은 것도 있을 수 있어. 자, 그리고 you are the present caretaker. 당신은 이 네 몸에 있는 이 원자들, 돌고 도는 원자들에 대해서 지금 현재다. 현재의 관리인이 바로 너야. 그럼 네가 죽고 나면, 하나님 그 원자들이 네 몸을 떠나면 그 원자를 관리하는 사람들은 다른 사람이 또 관리를 하겠지, 그지? 그래서 너가 죽고 난 이후에, 너, 당신이 사라지고 난 이후에 당신을 따르는 많은 뭐가 있다는 거야? caretaker들이 있을 것이다. 결국 포인트는 뭐야? 원자는 계속해서 돌고 돈다는 얘기지, 그지? 그게 이 글의 포인트라고 봐야 돼. 그 포인트를 그대로 밑줄 친 부분이 다 함축하고 있다고 보는 게 맞겠지, 그지? 자, 그게 이제 이 글의 포인트인데, 자, 우선 요약을 한번 해보자. 요약을 하자면, 어떻게 요약할 수 있을까? 음, 요약을 하면, 우선 첫 번째가, 음, 몸 안에, 몸 안의 원자는, 그것도 당신 몸 안의 원자야. 당신 몸 안의 원자는 우주의 탄생 시점부터 존재하던가. 시점부터 존재하는 원자야. 그지? 그리고, 어, 이게 이제 두 번째가, 어, 같은, 같은 원자의 집합, 집합에서부터 모든 사람은 원자를 공유한다. 소유가 아니라, 소유가 아닌, 내가, 내 게 아니야. 공유하는 거지. 자, 그러면서 이제 여기서 나오는 개념이 이제 원자는 계속 재활용되고 있어. 그 얘기를 하고 있지, 그지? 자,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음, 또 뭐라 해야 될까? 그래서 결론은, 자, 결론이야. 결론은, 어, 현재 당신 몸속에, 몸속의 원자는 현재 당신이, 현재의 당신이 관리하지. 그러나야, 그러나 그, 그 원자는, 그 원자는 이후에 다른 이의 몸속에 있을 수 있겠지. 몸속에 있다. 그렇게 되면 이제 무슨 말이 돼? 그 원자의 관리인은, 그 원자의 관리인은 다른 사람이 되겠지, 그지? 요게 이 글의 포인트라고 봐야겠지. 요렇게 정리를 해볼 수 있어. 그래서 정답은 당연히 뭐가 된다는 얘기야? 정답은 일 번이 되겠지, 그지? Atoms will become part of other forms after you. 당신이 지나가고 난 이후에, 당신이 어, 그 원자의 소유주가 아닌, 그, 아니고 된 그런 이후에는 이 원자들은 다른 형태의 한 부분으로 존재하게 될 것이다. 계속 사라지는 게 아니고 남아서 다른 쪽에서 쓰이고 있다는 얘기겠지, 그지? 자, 그거를 말하는 게 일 번 내용이라고 봐야 돼. 자, 그러면, 어, 뭐 제목이나 주제 같은 거는 뭘로 잡아볼까? 음. The nature of, the nature atoms. 원자의 본질. 뭐 한다는 얘기야? 원자의 본질이 뭘까? 어, recycled, recycled. 재활용되어지고 있는 거야, 그지? 어, 뭐가 아니라 not newly generated. 새롭게 만들어지고 and 음, vanished, 사라지고 하는 것이 아니라 recycled 되어져. 그것도 영원히, 그지? 자, 요게 이제 원자의 기본 속성이자 본질이다 라고 봐두면 되겠지? 오케이, 여기까지가 이제 일단 이십 번, 이십일 번부터 이제 먼저 정리를 한 거야. 그러니까 다음 이제 또 영상에서는 이십이 번부터 또 시작해서 또 정리를 해서 올릴까. 아직까지 이제 주- 중간고사까지 시간이 좀 남았으니까, 어, 차근차근 이제, 그 문장들을 설명을 좀 들으면서 문장들을 하나하나 공부를 좀 해두면 좋겠어. 오케이, 자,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다.